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표현법을 하나 알아보는 건데 dream come true라고 이렇게 글 적혀 있는 게 많아요. 이게 실현된 꿈이란 뜻인데 이 come의 형태가 이게 맞는 형태입니다. The dream 원래 the dream which has come true인 거죠. Which has come true인데 which 상태 수동태가 되면서 which is come true가 되는 거죠. 사실이 되어져 있는 꿈인 거죠. 그래서 which is 가지고 which has는 생략 못하지만 which is는 생략할 수 있어요. which is가 주어고 과거분사인 come이 그대로 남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현된 꿈이라는 표현을 a dream come true가 맞는 표현이에요. 근데 coming으로 쓰라든가 뭐 이상한 형태를 쓸 수가 있죠. My editor Alison Callahan, 동격이죠. 제 편집자인 알리슨 캘러는 is a dream. 그다음에 A의 come을 알맞은 형태로 그대로 come을 씁니다. 쓰면 됩니다. 원형이 아니고요. 이거는 과거 분사입니다. Come true, 실현된 꿈이다. Everyone at Doubleday, 더블데이 출판사의 모두는 deserves more chocolate mice. 쥐새끼, 초콜릿 쥐새끼들이죠. Mouse mice니까. Than I can possibly, 어찌해서든 내가 제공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초콜릿, 생지 초콜릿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빈칸에 알맞는 단어를 이미 다 구했죠. 내려가지요. 내려가면 뭐 별거 없어요. 이거는 a dream which has come true에서 상태 수동태로 바꾸면 has를 is come으로 바꾸는 거죠. 사실이 되어버렸다고 이건 되어 있다죠. 상태 수동태. 그래서 자동사의 상태 수동태라고 하죠. 자동사의 수동태, 상태 수동태는 그게 가능해요. Come은 자동사잖아요. 근데 which is come이 되고요. Which is는 has come은 생략 못해도 which is를 생략하면 a dream come true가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